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바늘의 기초 코 잡는 법, 코 만드는 법과 그 다음에 마무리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보편적인 방법이고요. 또 다른 방법, 시작과 끝이 똑같아 보이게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이건 한 코 고무뜨기고요. 이 두 코 고무뜨기도 마찬가지로 시작과 마무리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본인이 원하는 크기 치수의 3배, 2배 반에서 3배의 실을 앞쪽으로 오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화면처럼 바늘에 실을 걸어서 틀어준 다음에 엄지 밑에 실 사이로 가서 검지의 실을 그대로 끌고 오면 됩니다. 걸어오면 됩니다. 이게 코 만드는 방법이에요. 엄지 밑으로 가서 검지의 실을 걸어옵니다. 엄지 밑으로 가서 검지의 실을 걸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보편적으로 이 방법을 제일 많이 쓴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원하는 코수만큼 코를 먼저 만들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겉뜨기 안뜨기 다 만들었으면 겉뜨기 안뜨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처음 하신 분들을 위해서 바늘 끝이 겉쪽으로 향하게 한 다음에 겉뜨기는 아래에서 위로, 실을 아래에서 위로 걸어옵니다. 안뜨기는 바늘 실을 안쪽으로 옮기고서 바늘도 실 따라가면 돼요. 바늘도 안쪽으로, 안쪽 바늘 끝이 안쪽으로 오게 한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같은 방향으로 해주시면 돼요. 겉쪽으로 실 넘기고 바늘 끝도 겉쪽으로, 아래에서 위로, 실 안쪽으로, 바늘 끝도 안쪽으로, 겉쪽으로 해서 아래에서 위로 실을 걸어냅니다. 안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실을 걸어내세요. 이런 식으로 겉뜨기 안뜨기를 고무단을 떠주시면 됩니다. 지금 안뜨기로 끝났어요. 안뜨기로 끝났으면 반대편에서 시작할 때는 겉뜨기로 뜨면 됩니다. 이 안뜨기로 끝났을 때 반대편에서 겉뜨기로 떠야 무늬가 똑같아져요. 여기 안뜨기, 여기는 겉뜨기. 고무단에서 첫 코는 뜨지 않아도 상관없답니다. 실 안쪽으로 당기고 안뜨기부터 뜨면 됩니다. 안뜨기, 겉쪽으로 넘기고 겉뜨기, 실 안쪽으로. 이게 빼기 무늬가 안뜨기 하라는 뜻이에요. 겉쪽으로 넘기고 겉뜨기, 겉뜨기 떴으면 안뜨기, 안뜨기 떴으면 겉뜨기. 이게 한 코 고무뜨기예요. 안뜨기 한 번, 겉뜨기 한 번, 안뜨기 한 번 해서 한 코 고무뜨기라고 해요. 여기서 안뜨기는 반대편에서는 겉뜨기라고 그랬죠. 사슬 모양이에요. 예, 겉뜨기. 이 사슬 모양은 겉뜨기 하라는 뜻이고 첫 코는 뜨지 않아도 되고요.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이 빼기 무늬는 안뜨기 하라는 뜻이에요. 안뜨기. 좀 연습하면 금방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겉뜨기, 안뜨기 설명했고요. 지금 한 코 고무뜨기를 떴습니다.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한 코 고무뜨기를 떴고요. 세타 종류는 약 7cm 정도 고무단 뜬 다음에 마무리하는 법은 다음 코를 뜬 다음에 뒤코 뒤집어 씌우는 방법이에요. 이게 보통 제일 많이 하는 마무리 방법이에요. 겉뜨기 순서대로 뜨고 뒤코 덮어 씌우는 거고요. 그러면 한 코 한 코 없어지죠. 그 다음에 또 순서대로 안뜨기 뜨고서 또 뒤집어 씌우고 겉뜨기 뜬 다음에 덮어 씌우고 이런 식으로 한 코 한 코 없어집니다. 이게 보편적인 마무리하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 또 겉뜨기. 여러분도 몇 번 연습해 보시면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
시작과 끝이 똑같이 뜨는 고무단, 화면처럼 바늘에 실을 틀어준 다음 이 밑에 깔려있는 쪽으로 바늘을 향하게 하고 반대편 실을 걸어옵니다. 또 이쪽이 밑에 깔려있죠? 그쪽으로 가서 반대편 실을 걸어옵니다. 항상 밑에 깔려있는 쪽으로 바늘을 향하게 하고 반대편 실을 걸어오는 방법입니다. 이런 방법입니다. 화면을 보시고 천천히 연습하시면 금방 될 거예요. 이 방법이 시작도 예쁘고 끝도 예뻐요. 원하는 만큼 코를 잡았으면 이제 지금 첫 코 안뜨기예요. 안뜨기는 밑으로, 실 밑으로 바늘 향하게 하고 반대편 바늘에 코를 옮긴 다음 겉쪽으로 실 넘기고 겉뜨기 뜹니다. 떴으면 안쪽으로 실 옮기고 바늘에 코를 옮깁니다. 옮기고 원래는 떠야 되는데 뜨지 마시고 옮기기만 하고 실을 겉쪽으로 넘겨주시고 겉뜨기만 뜹니다. 겉뜨기 뜨고 안쪽으로 넘기고 코를 반대편 바늘에 옮기기만 하고 실 넘기고 겉뜨기만 뜹니다. 안쪽으로 바늘에 옮기고 실 넘기고 겉뜨기만 뜹니다. 이런 방법으로 두 단을 떠줍니다. 항상 안뜨기는 뜨지 않고 바늘에 옮기기만 하고, 바늘에 옮기고 나면 실 넘기고 겉뜨기 뜨세요. 그 다음에 또 바늘에 옮기고 겉뜨기만 뜹니다. 반대편 안뜨기 그대로 실 넘기고 겉뜨기만 뜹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두 단을 뜨고서 두 단을 안뜨기를 뜨지 않고 바늘에 옮기기만 하고 겉뜨기만 뜨고서 세 단째부터는 안뜨기도 뜨고 겉뜨기도 뜨시면 됩니다. 원하는 만큼 고무단을 떠주세요. 한코 고무단 마무리하는 법 설명해 드릴게요. 완성 치수의 2배 반에서 3배 정도 실을 끊어준 다음에요. 이제 한코 고무단 마무리 시작과 끝이 똑같게 보이게끔 마무리하는 법.
바늘 끝이 안뜨기죠. 바늘 끝이 겉쪽을 향하게 해서 걸어줄 겁니다. 빼낼 때는 안쪽을 향하게 할 거예요. 처음에 겉쪽을 향하게 해서 걸어줍니다. 바늘 끝이 겉쪽을 향하게 해서 걸어냅니다. 이렇게 걸어낼 때 대바늘에서 코를 빼면 안 됩니다. 처음에는 걸어주고 그 다음에 겉뜨기도 걸어줍니다. 자기 안쪽에서, 자기 앞쪽에서 걸어줍니다. 이렇게 걸었죠, 처음에. 두 번째는 그 반대로 걸고 대바늘에서 코를 뺍니다. 그리고 안뜨기 또 처음처럼 걸어줍니다. 겉뜨기 사이로 나와서 처음에 걸었던 것처럼 이렇게 실 살살 당겨서 예쁘게 정리하고요. 이제 겉뜨기 이렇게 걸었죠. 그 반대로 걸어서 빼고 다시 겉뜨기 걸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안뜨기 이렇게 걸었죠. 그 반대로 빼고 안뜨기 겉뜨기 사이로 해서 안뜨기 걸어줍니다. 안뜨기 빼고 안뜨기 걸고 겉뜨기 빼고 겉뜨기 걸고 그런 식으로. 이번에는 겉뜨기 이렇게 걸었죠. 반대로 걸어서 빼고 또 걸어줍니다. 안뜨기는 안뜨기끼리, 겉뜨기는 겉뜨기끼리 빼고 걸고 빼고 걸고 하는 방법이에요. 안뜨기 했으면 이번엔 겉뜨기 빼고 걸어주고 안뜨기 빼고 걸어주고. 화면을 보시고 천천히 해보세요. 빼고 걸어주고 안뜨기 빼고 안뜨기 걸어주고 겉뜨기 겉뜨기 빼고 겉뜨기 걸어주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합니다. 이런 식으로 겉뜨기 빼고 겉뜨기 걸어주고 이번에는 안뜨기 이렇게 걸었죠. 반대로 빼고 안뜨기 없으니까 그대로 겉뜨기 겉뜨기 이렇게 걸었던 거 반대로 바늘 넣어서 이렇게 마무리해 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시작과 끝이 똑같은 방법입니다. 똑같아 보이죠?
이번에는 두 코 고무뜨기 시작하는 법은 똑같아요. 시작하는 법은 밑에 깔린 쪽으로 가서 다음 거 걸어오는 방법 한 코 고무뜨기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똑같습니다. 원하는 코수만큼 일단 코를 잡은 다음에 두 단까지는 똑같습니다. 안뜨기 뜨지 않고 실 넘겨서 겉뜨기만 뜨는 거 두 줄을 그렇게 뜨라고 그랬죠. 안뜨기 남기고 겉뜨기만 뜨는 거 두 단 떠주세요. 두 단을 안뜨기 뜨지 않고 겉뜨기만 떴습니다. 이제 두 코 고무단을 떠야 되니까 두 코 고무단 만들어 줄 거예요. 첫 코는 뜨지 않아도 된다고 그랬죠. 안뜨기 두 코 고무단이니까 안뜨기니까 또 안뜨기가 돼야 되는데 앞에 겉뜨기가 있죠. 그럼 겉뜨기 무시하고 안뜨기를 화면처럼 바늘에 일단 끼우세요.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으로 겉뜨기 살짝 누르고 바꿔줍니다. 순서를 다시 대바늘에 옮긴 다음에 안뜨기로 떠주면 됩니다. 이렇게 떠주고 안뜨기 두 코죠. 실 겉쪽으로 당기고 옮겼으니까 나란히 겉뜨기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겉뜨기로 뜨시면 됩니다. 이렇게 겉뜨기 두 번, 다시 안뜨기 두 번을 떠야 됩니다. 안뜨기 한 번 떴습니다. 또 겉뜨기가 가로막고 있죠. 그러면은 겉뜨기 일단 뒤쪽에서 안뜨기를 바늘에 먼저 끼운 다음에 엄지손가락으로 겉뜨기 누르고서 바늘에 옮겨줍니다. 바꿔치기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뜨면 됩니다. 겉뜨기 바꿔치기 했으니까 두 개 나란히 있는 거 겉뜨기 뜨고 안뜨기 뜨고 다시 가로막고 있으니까 바꿔줘야 되겠죠. 안뜨기 바늘에 끼우고 엄지손가락으로 겉뜨기 누른 다음 바꿔줍니다. 뜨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안뜨기 두 번, 겉뜨기 두 번이 돼서 두 코 고무뜨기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원하는 치수만큼 계속 안뜨기 두 번, 겉뜨기 두 번을 원하는 치수만큼 떠주면 됩니다. 마무리할 때까지 바꿔서 이제 첫 단만 바꾸고 다음 단부터는 이제 바꿀 필요가 없겠죠.
네, 이제 바꿔놨으니까 네, 겉뜨기로 끝났어요. 그러면 여기는 지금 안뜨기 무늬죠. 처음에 빼기 무늬니까 안뜨기 두 번 뜨고 첫 코는 뜨지 않아도 되고 떠도 상관없고요. 여러분 편할 대로 하세요. 안뜨기 두 번 떴으면 겉뜨기 두 번. 예, 두 코 고무뜨기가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원하는 뜨고자 하는 치수만큼 떠주세요. 마무리할 때 설명할게요. 두 코 고무뜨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시작처럼 똑같은 모양으로 마무리하는 법 똑같아요. 한 코 고무뜨기 하고요. 네, 설명해 드릴게요. 안뜨기 첫 코가 안뜨기 두 코예요. 네, 첫 코가 안뜨기 두 코, 안뜨기 걸 때는 처음에는 대바늘에서 코를 빼지 마라고 그랬죠. 바깥쪽을 바늘끝이 바깥쪽을 향하게 해서 걸어주고, 그 다음에 겉뜨기는 자기 앞쪽에서 이렇게 걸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안뜨기 걸 때는 이렇게 걸었죠. 두 번째는 반대로 해서 바늘에서 코를 뺍니다. 그리고 또 똑같은 방법으로 안뜨기 걸어줍니다. 이번에는 겉뜨기 할 차례예요. 겉뜨기 할 차례인데 앞에 안뜨기가 있죠. 안뜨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두 코를 빼고 안뜨기 제자리에 놓고서 이렇게 걸었었죠. 겉뜨기 반대로 바늘 넣은 다음에 바로 옆에 겉뜨기 걸어주면 됩니다. 다시 안뜨기 이렇게 걸었던 거 반대로 해서 빼고 겉뜨기 사이로 안뜨기 걸어줍니다. 겉뜨기죠? 겉뜨기 이렇게 걸었으니까 반대로 걸어서 빼고 겉뜨기. 겉뜨기는 겉뜨기끼리 하라고 그랬죠? 겉뜨기 걸어줍니다. 그 다음 안뜨기 이렇게 걸었던 거 반대로 빼고 걸어주고, 여기서만 틀려요. 안뜨기 때문에 겉뜨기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서만 틀려요. 방법이. 이럴 때는 두 개 뺀 다음에 안뜨기 제자리에 놓고 겉뜨기 바늘에 넣어서 바로 옆에 거 겉뜨기 걸어주면 돼요. 여기서만 틀려요. 다른 거 똑같아요. 한코 고무뜨기하고 똑같아요. 한코 고무뜨기하고 똑같은데 안뜨기가 가로막고 있을 때만 힘들죠. 그때는 두 코를 빼서 안뜨기를 대바늘에 제자리에 놓은 다음에 하면 돼요. 안뜨기 걸어주고 지금 여기에서가 좀 헷갈리죠. 이럴 때는 항상 두 개, 안뜨기, 겉뜨기를 두 개를 바늘에서 뺀 다음에 이거 걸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를 뺀 다음에 안뜨기 제자리에 놓고 겉뜨기 이렇게 걸었던 거니까 이런 식으로 넣어서 바로 옆에 거 걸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다른 거는 똑같아요. 지금 여기까지만 여러분이 배우시면 웬만한 작품은 다 할 수 있어요. 대바늘에서. 그러니까 좀 힘들어도 연습해 보세요. 여러분 오늘 수고 많이 하셨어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작품으로 봬요.